네. 안녕하세요, 서래주짓수 권혁일입니다. 지금 이제까지 하프가드 underhook 시스템 강좌를 연속으로 촬영하고 있는 거라서 목소리가 좀 갈라지기 시작하는데 <clears throat> 이해해 주시고, 하프가드 knee shield를 만들고 underhook을 파서 백을 잡거나 아니면 sweep을 하는 기술로 가는 방법들을 계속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 안 좋은 포지션에서 가는 거, 이번에는 이제 사이드 포지션, 상대방이 내 사이드 top으로 올라왔을 때 어, 하프가드로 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면서 이제 요게 많이 쓰는 방법은 아니에요. 사실 사이드를 뺏겼을 때 하프가드로 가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고, 마운트나 백에서 가는 것보다. 그리고 설명을 뭐 아까보다 다른 포지션보다 길게 할 건 없는 것 같아서 음, <clears throat> 다른 상황도 시간이 되면 조금 같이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사이드를 뺏긴 상황에서 상대방이 표준적으로는 한 손은 머리, 한 손은 골반 쪽 이렇게 잡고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깔려있는 게 기본이고, 깔려있는 상태에서도 저번에 마운트 시간에 설명한 것처럼 무턱대고 상대방을 붙잡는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붙잡았는데 제 팔꿈치가 벌어지고 상대방이 이제 저를 잡기 시작하면 그냥 꼼짝없이 공격당하니까 저는 항상 웅크리는 게 좋아요. 팔꿈치가 몸쪽에 붙어서 상대방이랑 나 사이에 팔꿈치가 들어올 수 있게. 이쪽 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리를 해서 넣어주면 좋은데 못 넣는 경우도 많죠. 못 넣으면 이 정도까지 있으시면 돼요. 얘를 이렇게 내려놓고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벌어져 있거나 하지만 않으시면 돼요. <clears throat> 이쪽 팔꿈치가 이쪽 골반을 막아주는 거 중요한데, 얘를 못 막아줄 경우에는 저번에 납작한 하프가드 시간에 설명한 것처럼 이 무릎이 너무 높아가지고 얘를 찍어서 누를 수가 없어요. 이렇게 돼 있으면 상대방 목을 한번 흔들어주고 그 다음에 제가 다시 들어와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일단은 이쪽을 하나 막아놓고, 이쪽 손도 얘도 저번에 설명해드린 것처럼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지면 arm triangle 같은 거 걸리니까 와이퍼처럼 이 밑으로만 움직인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돼요. 이렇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하프가드로 가기 위해서 제가 underhook을 파면 좋은데, 여기 있는 팔에다 대고선 제가 underhook을 팔려고 하면 팔 수가 없어요. 여기다가 팔을 파는 게 아니고 공간을 만들어서 제가 손을 거의 이렇게 붙인다는 생각으로 여기서 넣어서 이렇게 들어가면 underhook이 나와요. 제가 여기서 손을 넣으려고 그러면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도복이 있을 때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거 하나 설명해 드리면, 제 이쪽 팔이 여기서 양쪽 어깨를 잡는다는 생각으로 이쪽 어깨 브릿지를 하면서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빵! 만들고 이 손이 배 쪽으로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들어와서 언더.
Underhook 만들고 동시에 머리는 여기 안쪽으로 숨어줘야 돼요. 팔은 들어왔는데 머리가 이렇게 빠져있으면 크로스 페이스 되거나 이렇게 눌리면 아무것도 안 되니까 얘가 안으로 들어와줘야 돼요. 이렇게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물론 그냥 일어나가지고 태클을 하고 싸우고 할 수도 있지만 제가 옆으로 누워있는 상태에서는 다리를 끌어서 하프가드 상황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제가 발을 이렇게 가져가려고 하면 각도가 안 나와요. 이게 아니라 수평으로 무릎을 이렇게 던져주는 거예요. 그래서 무릎이 정점에 올라왔을 때 땅바닥에서 찍고 일어나면 자동으로 상대방 발이 잡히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다리를 가져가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제 다리 사이에 다리가 있고 우리가 만들었던 underhook에서 하프가드 상황이 나왔어요. 여기서 똑같이 잡아주시거나 예전에 했던 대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도복 그립을 잡아서 브릿지 하는 것보다 그냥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방법은 팔꿈치를 막아놓고 손이 뭐 여기 있거나 안으로 정리를 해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상대방을 약간 골반으로 뻥 쳐준다는 생각으로 브릿지를 크게 하고 빠진 다음에 underhook을 파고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그냥 일어나가지고 태클을 하면서 싸울 수도 있고, 옆으로 누운 상황에서 제 무릎이 수평으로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가는 각도에는 한계가 있어요. 이게 훨씬 더 편해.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까지 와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면 저번에 했던 대로 똑같이 나가시면 돼요. 그리고 좀 시간을 두고 underhook을 파는 경우에도 상대가 실수로 저한테 underhook을 허용을 했어요. 여기서 제가 이렇게 넣으려고 하면 요만큼 들어간 걸로는 좀 힘이 없어요. 손을 여기다가 넣으려고 너무 하지 말고 이쪽으로 더 집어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쪽으로 더 넣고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브릿지를 했다가 접으면서 제 얼굴이 안쪽으로 들어가 주셔야 돼요. 브릿지 했다가 내려오고 머리가 그대로 여기 있으면 손만 들어가고 얼굴이 눌리면 못 들어가요. 그래서 쓸데없는 걸 보여드릴게요. 브릿지를 했다가 내려오면서 제 머리가 웅크려서 들어오셔야 돼요. 얘가 내려왔다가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간다는 생각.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사이드에서 항상 이쪽 팔 정리해 주시고, 정리하고 브릿지하고 들어가. 제가 그냥 일어날 수 있으면 좋은 거고, 다리를 끌고 나올 수도 있고, 옆으로 누워있는 각에서 무릎이 올라와서 가져갈 수도 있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좀 짧게 사이드 포지션에서 underhook을 만들어서 하프가드에서 knee shield underhook 만드는 포지션이랑 동일한 상황으로 가는 거에 대해서 <coughs> 설명을 해드렸습니다.